2025년 7월 7일 월요일 저녁 강남구 논현동 남북사회통합연구원 강의실에 따뜻한 발걸음들이 모였습니다. 남북한 3대가 함께 만드는 새로운 통일 이야기. 그 첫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개강 전 참가자들은 출석을 마치고 간단한 식사와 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색했던 분위기도 웃음과 대화로 점점 풀려갑니다. 저녁 7시 국민의례와 함께 개강식이 시작됐습니다. 임병철 원장의 따뜻한 개회사와 홍양호 이사장의 진심 어린 환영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어진 소방 및 안전교육 시간. 오영근 박사는 화재 발생 시의 대처 방법과 안전한 대피 요령에 대해 현실적으로 안내했습니다. 본격적인 여는 마당. 남북한의 통일정책 변천 역사 이해하기라는 주제로 홍양호 전 통일부 차관의 강의가 펼쳐졌습니다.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시간 모두가 몰입했습니다. 이제는 체험활동의 시간. 오윤정 강사의 인도로 보드게임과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분단의 역사, 통일의 의미를 직접 나누며 각자의 통일 스위치를 켜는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모든 일정을 마친 뒤 다 함께 기념 촬영. 첫 번째 통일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걸음들이 한 방향을 향한 하루. 다음 만남이 더 기대되는 오늘이었습니다. 다가오는 7월 19일 우리의 이야기는 통일 체험학습에서 계속됩니다. 함께 걸어가는 통일의 길. 여러분도 함께 해주실 거죠?